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십구 장 주 하나님의 사랑은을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주 하나님의 사랑은 한없이 넓으사 온 세상 모든 백성을 그 자녀 삼았네. 각 나라 말과 역사가 다 다르더라도 온 세상 사람 믿으니 한 형제 자매라.
그 은혜로서 고르게 복 내려주시고 다 같은 주의 계시를 늘 보여주시네. 한 아버지신 하나님 다 같이 모시고 만백성 서로 지체니 한 형제 자매라.
싸워서 받은 상처를 못 낫게 하시고 그 교만함과 간사함 다 소멸하시네. 각 나라 서로 도우며 참 사랑으로서 주 섬기니 한 형제 자매라. 그 평화로운 거문고 한 곡조 울리니 저 어지러운 소리는 곧 그쳐버리네. 큰 영광 보는 그날을 늘 기다리나니 그 나라 올라가서도 한 형제 자매라.
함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창세기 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아담이 그의 아내 하와와 동침하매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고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그가 또 가인의 아우 아벨을 낳았는데 아벨은 양치는 자였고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더라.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그들이 들에 있을 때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니이까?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네 아우의 핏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하느니라. 땅이 그 입을 벌려 네 손에서부터 네 아우의 피를 받았은즉 네가 땅에서 저주를 받으리니 네가 밭을 갈아도 땅이 다시는 그 효력을 네게 주지 아니할 것이요 너는 땅에서 피하며 유리한 자가 되리라.
이 시간에는 미움 끊기라는 제목으로 박모세 전도사가 말씀을 전합니다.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관계로부터 오는 미움의 감정은 태초에도 있었습니다. 그 감정의 발단은 아이러니하게도 예배의 자리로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가인과 아벨을 낳았습니다. 가인은 농부가 되고 아벨은 목동이 되었습니다. 두 사람은 제단을 쌓고 자신만의 예물을 준비하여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그런데 아벨의 예물은 하나님이 받으신 반면 가인의 제물은 하나님이 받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이 왜 가인의 제사를 받지 않으셨는지는 성경의 기록자가 밝히고 있지는 않습니다. 중요한 점은 가인의 안색이 변했다고 성경에 기록되었다는 점입니다. 하나님은 가인에게 미움을 다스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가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스르고 들판에서 아벨을 돌로 쳐 죽이고 맙니다. 인류의 첫 살인이 가인의 손에서 일어났습니다. 하나님은 가인을 부르시고는 아우의 피가 울부짖고 있다고 말씀하시면서 가인을 벌하셨습니다. 가인에게서 시작된 미움은 어떠한 감정입니까? 그 감정은 비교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누군가의 제사를 받으신 반면 자신의 제사는 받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 감정을 가지는 것은 결코 당연한 일이 아니며 자신을 합리화할 수 없습니다. 미움의 감정은 비교의식과 열등감으로부터 시작됩니다. 비교를 한다는 것은 자신에게 만족할 만한 것이 없다는 것을 의미하고 나아가 다른 것을 더 소유하고 싶거나 인정받고 싶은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오늘날 많은 가정들이 무너지고 있고 많은 교회와 공동체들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그들 가운데 있는 근본적인 문제 중 하나는 바로 시기와 질투, 그리고 미움이라는 죄악이 있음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가인이 그의 동생 아벨을 죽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동생을 시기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의 초대 왕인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하다가 끝내 자신이 멸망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사울이 다윗을 시기하고 질투했기 때문입니다. 시기와 질투, 그리고 미움은 개인에게도 파괴적이고 가정과 공동체를 무너뜨리는 가장 큰 해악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 미움과 시기를 극복할 수 있겠습니까? 미움과 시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성경적 해답은 무엇이겠습니까?
누군가를 미워하는 마음이 일어날 때, 우리 속에서 시기와 질투의 감정이 생겨날 때, 우리는 이것은 나와 그 사람의 싸움이 아니라는 사실을 먼저 깨달아야 합니다. 이것은 나와 나 자신의 싸움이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것은 나와 사단과의 싸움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유형의 미움, 모든 종류의 시기와 질투의 배후에는 사단이 도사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야고보서 삼 장 십사 절에 보면 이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너희 마음 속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자랑하지 말라. 진리를 거슬러 거짓말하지 말라. 이러한 지혜는 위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요 땅 위의 것이요 정욕의 것이요 귀신의 것이니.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는 혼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습니다. 미움과 시기와 질투, 이것은 단순히 나와 그 사람의 싸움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내게 역사하고 있는 사단과의 싸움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사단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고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사단에게 내어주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한 사단은 우리의 마음을 지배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마음이 사단에게 항복했기 때문에 사단이 우리의 마음을 다스리려고 하고 마침내 우리는 이 미움과 시기의 포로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의지함으로 나 자신과의 싸움에서도 이기고 사단과의 영적인 싸움에서도 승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을 사람으로 지으셨습니다. 즉, 신 같은 존재로 지은 것이 아니라 불완전한 존재로 지으셨다는 것입니다. 인간은 하나님이 아닙니다. 우리는 다 실수가 있고 잘못도 할 수 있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인정해야 합니다. 우리는 부족하고 연약한 존재이며 우리는 완벽할 수도 없는 존재입니다. 그리고 이 불완전한 존재인 우리는 하나님께서 다 다르게 지어주셨습니다. 우리가 완전하지 않다는 사실은 서로가 도움을 주고 받으며 살아가야 할 필요가 있음을 깨닫게 합니다. 이렇다 보면 내 주변의 사람이 나보다 더 많은 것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은 질투의 대상이 아닙니다. 그것도 내 축복입니다. 하나님, 저 사람이 나보다 더 많은 것을 가지게 하심으로 나를 돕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런 기도를 우리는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내 주변에 누군가가 나보다 더 많이 갖고 더 많은 것을 가지고 그것을 누리는 것은 투기의 대상이 아니라 축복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누군가를 미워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 누군가를 시기하고 질투하신 적이 있으십니까? 그렇다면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우리의 연약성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하나님께 아뢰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안에 타오르는 파괴적인 시기심과 질투심을 이겨낼 수 있으며 상대방을 미워하는 마음을 뛰어넘어 축복하고 사랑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성도의 삶 가운데 허락하여 주실 것입니다. 이 시간 주님의 이름을 세 번 부르심으로 합심하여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주간도 말씀과 기도로 승리합시다. 기독교 대한성결교회 금호교회.